오늘은 어그부츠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룩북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요. 마크모크라는 브랜드고요. 이 브랜드는 뿜이님이랑 마크모크랑 협업을 해가지고 어그부츠를 출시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세 가지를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부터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? 저는 바지를 많이 입어가지고 첫 번째, 이 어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일단 이쪽에 이제 영상이 올라가 있을 거니까 살짝 이렇게 틀게요. 일단 좋아하는 이유는 굽이 높아요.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어그는 좀 굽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얘가 또 좋은 점이 디테일이 좀 많아요. 일단 청바지 입으면은 이 포인트가 바로 보이고 옆에 보면은 이런 귀여운 자수들도 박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신발을 신을 때 겨울에는 사실 포인트 줄 게 별로 없는데 이런 거에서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전 좀 좋더라고요. 다른 바지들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런 디테일들이 숨어 있답니다. 귀엽죠? 그리고 두 번째는 뮬 버전입니다. 이렇게 얘도 굽이 좀 도톰하게 있고 요런 데나 오히려 얘가 레그 워머랑 신을 때 예쁘더라고요. 진짜 앞코가 제 저 첫 번째 보여드린 애와 다르게 로퍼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스커트 같은 거랑 또 같이 신어주면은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얘도 역시나 이렇게 바닥면 쪽에 이런 디테일들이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그냥 바지보다는 치마나 그리고 동네 앞 마실 나갈 때 편하게 신고 싶은 방하나가 필요하시다면 첫 번째보다 이 아이가 더 잘 맞으실 거예요. 세 번째는 다른 색깔 버전인데요. 대부분 어그를 카멜색을 더 말고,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 카멜색보다는 살짝 흰기나 회기가 더 많이 돌아서 저는 카멜색보다 이 아이가 더 좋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얘는 색이 좀 밝다 보니까 내가 겨울에 좀 밝은색 상의나 밝은색 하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검정색보다는 이 아이가 더 잘 맞으실 거예요. 저는 흰색 바지 그리고 좀 밝은 청바지 이렇게 입어줬거든요. 그리고 딱 얘가 색감이 좀 뮤트하잖아요. 그래서 나는 좀 귀여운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 얘를 좋아하실 거예요. 정리를 하자면 방화나는 처음 신는다, 이 신발. 나는 어, 방화나 다 좋고 어그 그 발목 위로 좀 올라오는 것도 좋지만 편하면서 좀 더 로퍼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 두 번째 신발. 이 방화나가 있기 때문에 그 좀 포인트가 되는 방화나, 그리고 내가 좀 옷 색깔이 밝아가지고 좀 그거에 어울리는 방화나를 신고 싶다 하면은 세 번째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롱폼으로 만나요. 안녕!